안녕하세요. 길마재티비입니다. 목마가렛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었어요. 오늘은 어, 목마가렛 풍경을 보여드리면서 목마가렛 꽃이 피기까지 관리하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난 봄에 웃자란 목마가렛 외목대로 기르기 영상을 보여드렸죠? 그때 보여드렸던 목마가렛들이어요. 그냥 물만 잘 주면 잘 자랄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예쁘지만 잎이 누렇게 마르고 잘 자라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하고 위태로운 날들도 있었죠. 이 목마가렛은 영상으로 보여드릴 때 제일 많이 웃자라 있었고 나무도 컸던 녀석인데요. 그래서 수시로 순을 쳐주고 자른 순을 화분 아래 꽂아 주었더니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네요. 화분에 옮겨주면 제대로 된 한 그루 목마가렛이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어, 다른 목마가렛의 어미였는데 가지가 다 말라버리고 한 가지만 남아서 이 단으로 기르려고 했던 녀석인데 생각보다 풍성하진 않네요. 화분마다 이야기는 다 있지만 잘 자라던 녀석이 이상 증세를 보이면 매우 안타까웠죠. 잘 자라다가 어느 아침에 보면 누렇게 잎이 마르기도 했는데요. 물을 잘 주고 환기를 시켜주어도 여전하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추운데 화분을 너무 일찍 밖에 내놓았나 싶어서 집안에 들여놓았다 내놓기를 반복하기도 했고요. 그럴 때마다 조금씩 좋아지긴 했는데 최근에 마른 잎이 생기고 잎이 눌었다 못해 노랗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할 생각을 했지요.
화분에서 뿌리를 빼보니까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 있더라고요. 아마도 화분도 작고 양분이 모자랐던 것 같아요. 뿌리의 흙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털어내고 또 밭의 흙과 상토와 마사를 섞고 유박과 퇴비를 섞고 유, 유기질 비료를 충분히 넣어서, 어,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삼 일 후에 언제 그랬냐듯이 초록잎이 올라와 꽃망울이 마구 생기더라고요. 목마가렛은 거름을 좋아하는 식물인 것 같아요. 요즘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피어나니까 신경쓰고 만져준 보람이 있, 있네요. 지난 가을 삽목이들인데 상태가 좋은 아이들은 지인들한테 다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남은 녀석들을 꽃밭에 심었더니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서 꽃망울이 많이 맺히네요. 어, 역시 식물은 밭에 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이 꽃망울을 열심히 올리고 있으니 다 피우고 나면 꽃밭이 더 풍성해지고 환해질 것 같아요. 매일 보아도 질리지 않는 꽃이에요. 한 송이 한 송이 흰 바탕에 노란 꽃술이 피어날 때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어떤 희열 같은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특히 아침 해가 뜰 때나 또 저녁 해가 질 때 꽃을 보는 느낌이 아주 서로 다르게 느껴지고 어떨 땐 어떤 환상 같은 것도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목마가렛을 여러분들도 길러보시라고 아주 적극 추천드립니다. 밖에는 비가 내리네요. 오늘도 느낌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어, 여러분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안녕히 계십시오.